편히 주무셨습니까? <clears throat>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clears throat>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현대교회에서의 말씀의 실현, 현대교회에서의 말씀의 실현, 그런 제목을 가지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간단한 내용이죠. 그러나 간단한 예, 내용이지만 지구 역사상의 초유의 전무후무한, 전무후무한 초유의 사건이죠. 정말 이 사건에 대한 인식이 어떠냐에 따라서 오늘 우리의 신앙이 천지 차이죠. 천지 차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는데, 같은 사람이 하나 태어나는데 오늘 어떤 종류의 사람이 태어나느냐, 어떤 경로를 통해서 태어나느냐, 어마무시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는 다 엄마 아빠를 통해서 인간이 다 태어나는 걸로, 뭐 동물들로 얘기하면 암, 암수의 만남을 통해서 이렇게 이세들이 태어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다, 특별하다, 뭐 강조를 하지도 않았어요. 이러하다 그냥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은 하는 건 다 똑같아요. 그런데 동거도 하기 전에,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 나타나 버렸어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요셉은 황당한 일을 겪은 거죠. 이게 뭔 일인가. 어디서 변명도 할 수 없고 가짜 뉴스 같은 거죠. 예? 가짜 뉴스 같은 사건이 터지고 말았어요. 가짜 뉴스 같은 사건이 터졌습니다. 야, 요셉이 결혼한댄다. 요셉이 아주 예쁜 아가, 아가씨를 만나서 연애하고 결국은 거, 교, 결혼에 골인한데 이런 소문이 쫙 났는데 결혼도 하기 전에 동거도 하기 전에 아니 애를 가졌댄다 이거. 이런 뉴스가 지금 퍼지는 거죠. 소식이. 가짜 뉴스면 좋을 것 같은 사건이 터졌어요. 성령으로. 근데 굳이 변명을 하니까 어떻게 된 일이냐 그랬더니 요셉은 손도 안 댔지만 동거를 안 했지만 손목도 안 잡아봤는데 성령이라는 성령이라는 어떤 이런 신적인 어떤 차원에서 그냥 잉태가 됐댄다. 이 얘기를 우리는 이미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냥 늘 익숙할 수 있어요. 이해하고 천번만 번 이해하고 확신하고 있죠. 우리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뭐가 있나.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초대 이 기독교 유대 문화 안에 하나님을 아는 자녀들 속에서 일어나는 이 일들, 그리고 이 레위 지파와 또 제사장의 레벨에 있는 그런 문중에서 열두 지파의 또 문중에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의 나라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들은 어떻게 반응을 했냐 이 말이죠. 어떻게 반응을 했느냐. 믿지 않는 거죠. 요셉도 이게 수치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쉬쉬하고 넘어가자. 떠버리지 마자. 어차피 드러나면 서로의 얼굴에 침뱉기다. 뭐 그 정도로 간 게 다행이죠.
막 고발을 하고 우리 집안의 명예를 훼손시켰느니 이 마리아 이 여자를 어떻게 하면 좋겠나 법정으로 끌고 가고, 예수님 당시에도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들킨, 들킨 자녀들, 다, 자식들이 있었죠. 현장에서 들킨 남녀를, 특히 여인을 끌어다가 망신을 주고 막 그러잖아요. 똑같은 문화거든요. 그런 불륜을 저지르면 특히 여인들은 더 아주 치도곤의를 당하거든요. 이 유대 문화는 남성 위주의 문화였기 때문에 어쨌든 굉장한 수치를 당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그런 현실 속에 있습니다. 오늘 성령으로 변명하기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말할 수가 없는, 도저히 이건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성령께서 잉태해 주셨대, 하나님이 잉태시켜 주셨대, 이런 얘기를 어디다가 하겠냐 이 말이죠. 하나님을 믿는 문화 안에서도 이런 일은 정말 상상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주시해야 되거든요. 주시를. 그 심각성이 얼마나 컸었을까 하는 것들을 우리가 주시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의 남편 요셉은 그렇게 자기 약혼녀가 통보도 안 했는데 잉태를 했으니 그것이 잉태된 것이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것을 지구 역사상 그런 일은 없었거든요. 지구 역사상에 자기 마누라가 성령으로 잉태됐다 이런 소리를 창세기서부터 써본 일이 없어요. 들어본 일이 없어요. 예? 창세기에서부터 구약 전체를 봐도 구백 살, 천 살 가까이 사는, 예? 이 고대 선조들의 그 시대 속에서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얘기예요. 오백 년씩, 삼백 년씩, 삼백 년씩, 이백 년씩 자녀를 낳으면서도 성령으로 잉태된 자녀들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한 명도 없었어요. 아담과 하와 이후에 그런 사람은 없었다. 그런데 오늘 이 예수님의 탄생은 수천 년의 역사를 거슬러서 그런 일이 한 번도 없었는데 듣도 보도 한 일이 오늘 요셉에게 나타났다. 요셉의 아내가 될 여인에게 나타났다.
이것은 뭐 기네스북에 오를 그럴 정도의 일도 아니에요. 이거는 지구를 뒤집어 놓을 만한 그런 일입니다. 지구의 역사의 반전이에요. 반전이에요. 오늘 그렇게 어마무시한 일들에 대한 이 은혜를 우리가 은혜로 알고 있느냐, 이런 기적을 기적처럼 실감하느냐, 그거거든요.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요셉처럼 황당무계한 일을 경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났나니 그랬어요. 오늘 우리가 고난을 위해서 났다. 그래서 재티가 불티가 머리로 하늘 위로 날아오르는 것 같다. 재를 뒤집어 쓰고 진짜 그냥 어? 욥과 같이 온 몸뚱이가 피부암에 그냥 뒤도, 뒤, 뒤집혀 버리고 자식 새끼들 죽어 넘어가고 자기의 재산들이 다 불살라지고 막 그런 일들이 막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한 명이 내 자식 중에 내 가족 중에 한 명이 병들어서 계속 골골하면 신음소리 내면 가슴이 다 찢어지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 일시에 자식들이 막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서너씩 막 죽어 넘어가고, 응? 막 이런 일을 당하고 자기 자신이 그런 일을 당하고 엎친 데 덮친 격 설상가상 막 되고 나면 정신이 다 혼미해질 거예요. 오늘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났나니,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진 이후에 표현할 수 있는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그 전에는 죄가 뭔지도 모르고 죽음이 뭔지도 고난이 뭔지도 모르고 살 수 있는 영생의 존재, 이 지구상에 생명 있는 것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은 존재, 그런 인간이라 이 말이죠. 근데 그 인간들이 죄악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을 떠난 이후로는 고난의 광야를 누구도 걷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어요. 아무리 예쁘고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돈이 많고 권력이 있어도 누구 하나 예외 없이 고난의 광야를 지나야 됩니다. 고난의 광야를 지나야 돼요. 나만 아프지 않아요. 나만 고통을 겪는 게 아니에요. 다 겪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 땅에 태어나서 광야의 그 과정을 걷게 되는데, 그런데 그 광야를 어떻게 걷느냐 이 말이에요. 그 광야를 어떻게 걷고 통과할 것이냐, 광야에서 죽을 것이냐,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만날 것이냐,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냐, 선택이에요. 광야는 누구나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고난당하는 분들이 계시는 것도, 또 고난을 통과한 분이 계시는 것도, 아직 고난이 뭔지 모르는 분들도 잘 들어야 될 일이에요. 우리 인생은 예기치 못한 일이 생겼습니다. 생기게 되어 있고, 그리고 그 과정을 어떻게 통과할 것이냐, 그리고 그 고난은 왜 오는 것이냐. 결론적으로는 그 고난은 우리가 떠나온, 우리가 알지 못하고 살아왔던 우리의 근본, 우리의 근본은 여호와의 형상을 닮는 삶이라 이거죠. 우리의 근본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삶. 우리의 근본적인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 오늘 우리가 사는 목적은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움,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런 것이거든요. 죄가 뭔지도 모르는 것. 근데 오늘 우리가 이 원수마귀 사탄에게 포로가 되어서 고난의 길을 갈 수밖에 없게 돼 있다. 누구도 예외 없이. 그 과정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님을 찾을 것이냐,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할 것이냐, 영원한 생명을 회복할 것이냐, 이거거든요. 이거. 고난은 누구나 겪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잃어버린 아버지 품으로 다시 사랑의 품으로 전능하신 정말 영생토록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희락이 있는 그곳을 찾아내고 발견하고 그곳으로 돌아갈 것이냐. 목적은 그거예요. 근데 더 악을 쓰고 대적하고 하나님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를 갈다가 지옥 불덩어리로 들어갈 것이냐. 목표, 이 인생의 고난의 목적은 하나님께 돌아가느냐 포기하느냐예요. 오늘 요셉이 십구 절에 보니까 의로운 사람이에요. 자기에게 지금 닥친 이 재앙 중에 재앙, 이 땅을 치고 통곡할 일, 그 당시에 문화 안에서는 이 간음한 여인을 아내로 드린다는 것은 죽는 게 낫다. 죽는 게 낫다. 이 수치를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내 인생에, 우리 가문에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워서 만났는데 이 여인이 이런, 이런 응? 흉측한 마음을 가진 여인이었을까? 결혼을 앞둔 남녀에게 있어서 이건 재앙 중에 재앙이죠. 광야 중에 광야고 이걸 어디다가 호소, 호소할 것이냐? 이걸 어떻게 통과할 것이냐? 이걸 어떻게 통과할 것이냐? 오늘 생각할 필요가 있죠. 요셉은 선택합니다. 악한 쪽으로 선택할 것이냐? 세상 말로 전연을 그냥 감옥에다 쳐넣을 것이냐? 나의 명예를 훼손한 저 계집애를 어떻게 할 것이냐? 막 이렇게 욕설로 가가지고 막 독설을 퍼붓고 모함해서 광야로 끌어다가 돌팔매질해서 죽여버릴 것이냐? 음? 아니면 보상을 받아낼 것이냐? 선택이에요, 선택. 오늘 요셉은 의로운 쪽을 선택합니다. 의로운 쪽. 의로운 쪽을 선택해요. 그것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없었던 일로 끊고자 할 때, 그 일을 생각하고 고민할 때 오늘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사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에게 닥치는 어떤 고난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람이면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집중을 하는 것을 선택할 때 이와 같이 수종드는 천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다 이 말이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에 실현돼야 된다. 이게 현실이 돼야 된다 이 말이죠. 오늘 요셉만 이런 일을 겨, 경험할 수 있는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 이거예요. 성경에 보면 바울도 있고 쭉 성경에 보면 인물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그들은 다 성령을 몰랐다가 성령 체험을 하고는 인생은 결국은 영적인 존재라는 인식을 분명히 가지고 어차피 고난의 삶을 살지만 나는 주를 위해서 죽는 고난을 선택할 할 것이다라는 그 단계까지 가는 것이 사도들이죠. 그래서 목숨을 바치고 이 세상에 정욕과 음행과 부귀 영화 다 버리고, 이야, 인생의 삶이라는 것은 광야가 없이 지나가지는 가는 건 하나도 없다. 기왕에 그 광야의 길을 가는데 그 광야를 왜 지나가야 되냐? 하나님이 창조주 되심을 만나기 위해서 가는 것이라면 하나님 일을 하다 죽는 것이, 그걸 깨닫고 나서는 하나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일 하다가 죽는 게 최선의 일이구나. 이 땅의 삶의 목적이구나. 이제 사도들은 그렇게 알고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오늘 광야를 우리가 만났을 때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 현대교회가 오늘 인생들에게, 성도들에게 어떻게 가르쳐 줄 것이냐. 중요한 거거든요.
양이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내 양을 치라. 그럼 내 양을 치라 그랬어요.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럼 내 양을 치라 그랬어요. 양을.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치라. 오늘 목자들이, 교회들이 잘해야 되는 것들이 뭐냐면 다 리더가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양 무리를 치는 목자가 있어야 됩니다. 양들은 따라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따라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양의 습성이라는 거. 그래서 양에 비교한 것, 피, 한 것이 그거예요. 목자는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고 교회에 목사가 있으면 그 사람을 통해서 선지자나 사도들을 통해서 양무리를 치라 그랬어요. 양무리를 치라고. 베드로에게도 양무리를 치라 그랬어요. 네? 오늘 우리가 만인 제사장이라는 얘기를 신학적으로 해가면서 모든 사람들이 왕 같은 제사장이야. 그거는 분명한데 그 왕 같은 제사장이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왕 같은 제사장의 그런 어떤 의를 다 덧입고 한 자리에 동시에 쓸 수 있는 그런 어떤 일들은 일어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들이 왕 같은 제사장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어리석고 약하고 눈이 흐리고 목자의 음성도 잘 듣지 못하고 그런 단계에 있다 이 말이죠. 그들을 다 왕 같은 제사장의 자리로 이끌어가기 위한 일은 누가 하느냐? 예수님이 알고 계시고 그 사명을 받은 목회자들이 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방향 제시를 잘못해주면 양들은 끄는 대로 따라갈 뿐입니다. 끄는 대로 따라갑니다. 오늘 우리가 이 현대교회가 어떤 영성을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베드로에게 맡긴 내 양을 치라고 한 그 양들을 어떻게 지금 다스리고 가르치고 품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그 길로, 원하시는 길로 이끌어가고 있느냐. 오늘 이십 절에 천사가 나타나서 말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인간적인 안목으로 사람을 바라보지 말라. 인간적인 안목으로 너는 믿음을 가진 자는 인간적인 안목으로 바라보지 말고 역사와 전통적인 관점에서 보지 말아라 이 말이지.
너는 의로운 자니까, 너는 의를 선택했으니까 이제부터 너는 그 믿음을 가지고 바라봤으니까 내가 너에게 다시 한번 더 기회를 주는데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오늘 교회 지도자들이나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을 사모하는 저나 여러분은 모든 일들을 우리 인생에서 어려운 일, 극복하기 어려운 일, 이해하기 불가능한 일, 모든 일들을 오늘 우리가 요셉처럼 생각할 때 성령의 인도함을 확실하게 받게 된다. 성령은 현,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현실을 극복할 수 있는, 광야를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다라는 사실을 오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는 반드시 세상 사람들은 너를 질타하고 마리아를 질타할 것이지만 너는 성령의 관점에서 바라보라. 이런 일들을. 반드시 그러면 너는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그는 어떤 존재냐? 지금 이렇게 종교성만 가지고 사는, 응? 종교성만 가지고 우쭐거리는 이 백성들을 그 죄에서 구원해낼 자다. 이 백성들을 세속화되고 사단에게 속해서 우상이나 섬기고, 응? 율법이나 섬기고 그래갖고 서로 다툼질을 하는 이 이런 사단의 노예들이 된 자들을 구출해낼 그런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이 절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을 이루려고 이 사건은 이제 오늘 이 시점에서 이렇게 나타나게 된 것이다. 그래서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미 이사야서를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한 거예요. 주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이런 일은 일어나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광야를 걷는 일이 생긴다. 그것은 오늘 그 광야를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의 구세주고 내 목숨의 주관자이시구나. 이걸 알고 하나님 나라의 생명으로 잉태시켜 주려고 우리를 광야길을 걷게 한다 이 말이에요. 어떤 큰 교회를 다니고 유명한 목사 밑에 있을지라도 오늘 우리들이 이 광야길을 걸으면서 성령의 생명을 잉태하지 못하면 영원히 죽음으로 끝난다 이 말이죠. 오늘 광야를 걸으면서 우리가 생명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잉태되는 그런 축복이 광야 가운데 있다는 것, 오늘 우리들이 명심하셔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런 관점에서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신 이 말씀을 이루려고 하는 거예요. 광야를 통과하면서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면 제대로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은 실제라는 것을 만나면 오늘 우리는 그때부터 천사가 이끄는 삶을 이루어갈 수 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내는 능력의 삶을 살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병든 자가 있느냐? 장로들을 모으고 기도해라. 그럼 나을 것이고, 죽은 자를 살려내고 병든 자를 치료, 귀신을 쫓아내고, 네? 모든 흉악한 사술의 어떤 독들을 다 마셔도 해를 당치 않는 그런 삶을 산다. 예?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의 삶을 산다 이 말이죠. 이십삼 절에 그래서 처녀가 잉태한다는 것이 벌써 이사야서에 나왔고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분은 우리와 함께 계실 것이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계실 것이다. 요셉이 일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는 겁니다. 분부대로 행하는. 아니 내가 미친 꿈을 꿨네. 개 꿈을 꿨네. 복권이나 한 장 살까? 재수대가리 없는 꿈을 꿨네. 이렇게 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응? 현실은 지금 응? 저렇게 애를 배 가지고 배가 뚱뚱한데 나보고 응? 그걸 믿으라고요? 뭐 이럴 수 있거든요. 인간적으로는. 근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대로 분부대로 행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이해 못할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그렇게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잉태한다. 제대로 잉태한다. 오늘 그랬을 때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난 것처럼 오늘 우리 삶 속에 실현된다 이 말이죠. 성령으로 잉태됐으면 뭐 공기 같은 사람이 나올 텐데 그게 아니라 실질적인 사람으로 잉태됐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잉태하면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으로 오늘 우리가 이 삶이 정말 변화된 목표를 향해서 이 세상에 알지 못하는 기적 같은 일들을 누리는 삶으로 실현될 것을 확신하고 여러분들이 믿고 구해서 오늘 조금 더 흔들리지 말고 속지 마시고 오늘 그 믿음 가지고 승리하셔서 요셉의 이 실현된 꿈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만끽하시고 우리의 후손들이 누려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을 통한 황당한 고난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실질적인 기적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심을 오늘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정원교회 모든 성도들, 이 줌으로 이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아버지의 자녀들, 가정 권소 위에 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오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오늘 불가능한 일들, 지금 고난당하는 모든 일들이 실현되는, 생명을 잉태하는 고난의 광야가 될 수 있도록, 허무하게 불평하다 끝나는 광야가 아니라 정말 주님 손 강력하게 의지해서 영원한 생명을 잉태하는, 그리고 그 생명을 출산하는, 모든 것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말씀의 기적이 현실이 되는 그런 능력의 역사의 한 날로 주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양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흉악한 원수마귀 사단의 영들, 종교의 영들을 파쇄하고 대적하고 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